오늘은 이 아주 달콤한 크리스마스 사탕과 초콜릿을 먹어볼 건데요. 먼저 크리스마스 사탕을 뽁 뚫어, 아니 크리스마스 사탕은 이렇게 뚫어서 뜯어서 어, 어떡해. 무너진 건 나중에 먹고요. 어떻게 하죠? 자, 이렇게 하나 꺼냈고요. 자, 이거를 먹어볼게요. 먹고 싶죠? 음, 맛있어. 자, 이게 이렇게 지팡이 모양이고요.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야, 니네는 뭐해 추운데 빨리 가는 거야.
완전 맛있네요. 죄송합니다. 볼일을 보고 올게요. 아, 지금 제가 채린티비의 채린방을 보고 왔는데, 자, 누가 구독과 좋아요 제일 많이 올리는지 빨리 해볼 건데요. 채린, 채린 씨와 저가 붙어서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기고, 채린티비한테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채린티비가 이깁니다. 자, 한번 계속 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먹고 싶죠? 자, 이거는 필립 태국에서 산 거라 제가 딴 거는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못 드리겠네요. 이것도 태국에서 산 거. 역시 차가게 맛있네요. 자, 이거는 일단 그만 먹기로 하고 이거를 자, 멘토스처럼 생겼죠? 이걸 씹어보면 초콜릿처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구입했는데 여기 안에 인형이 이렇게 귀엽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 건데요. 재밌었나요? 자, 오늘의 영상처럼 즐거운, 즐거우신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